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정확하고 이로운 건강 성분의 효능을 전달해드리는 일타건강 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성분은 바로 비타민 비쓰리 나이아신입니다. 비타민 비쓰리로 불리는 나이아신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대사 및 세포의 신호 전달 등에 관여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나이아신이 결핍되면 염증이나 피부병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고, 결핍이 심할 시 설사, 치매, 피부염의 증상을 특징으로 하는 펠라그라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나이아신은 쇠고기, 돼지고기, 생선 등에 풍부합니다. 나이아신은 장수 단백질로 알려진 시르투인을 포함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향상, 디엔에이 복구, 신진대사 증진 등 신체의 노화를 담당하는 중요한 효소들을 보조할 수 있는 엔에이디의 전구체입니다. 엔에이디는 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이아신이나 니코틴아마이드, 리보사이드 등의 전구체 성분으로 보충해야 하는데요. 나이아신을 통해 체내에 엔에이디를 보충하면 노화의 진행이 늦춰진다는 것이 여러 동물 실험으로 입증된 상태입니다. 실제로 나이아신의 효능은 이미 다수의 연구를 통해 입증된 상태입니다. 에스씨아이급 학술지에 게재된 한 연구에서 파킨슨병 환자 서른아홉 명을 대상으로 십이 개월간 나이아신을 섭취하게 한 결과 시험군의 육체적, 정신적 피로도가 개선된 것이 확인되었고요. 대사증후군 환자 오십 명을 대상으로 오십이 주간 매일 나이아신을 섭취하게 했더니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줄어들고 혈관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내피세포 기능이 개선되었으며 심혈관 질환 위험이 감소되었다는 결과가 나타나기도 했죠. 나이아신은 권장량 이상 섭취하면 홍조, 피부 가려움증, 구역질, 구토, 위장장애 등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타틴 제제를 함께 복용 중이라면 간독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식약처에서는 나이아신의 공식적인 일일 섭취량을 니코틴산의 경우 사 점 오 밀리그램에서 이십삼 밀리그램으로, 니코틴산 아미드의 경우 사 점 오에서 육백칠십 밀리그램으로 명시하고 있으니 섭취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해 좋은 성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해 좋은 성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제가